So that 갑시다. 짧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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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짧죠? 이렇게. So that. 자, 우선 우리 so that이 뭔지부터 얘들아 잡을 거야. 자, so that이라고 돼 있는데, 자, 첫 번째 형태. 형태가 어떻게, 이따가 썼을 시간 줄 거야. 형태가 어떻게 생겼냐면 얘들아, 자, 봐봐. 주어가 나오고요. 문장에 동사가 나올 거예요. 오케이? 자, 요거는 접속사거든요. 그래서 접속사가 중간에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얘들아, 접속사 나왔으니까 뒤에 뭐 나오겠어? 접속사 나왔으니까 뒤에 뭐 나와, 민재? 오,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오겠죠. 요 구조로 생겨 먹었을 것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 하나 기억해야 될 거. 요 so that은 부사절 접속사야, 이름이. 자, 요 이름을 한번 해독해 볼게요, 우리가. 자, 접속사니까 우선 뒤에 뭐가 붙고, 주어 동사가 붙고, 요 so that이 붙은 부분이 부사절이 된다. 부사는 얘들아, 수식해주는 거 말고 하는 역할이 있었어? 없었지. 그래서 문장에서 요 부분을 샥 지워도 문법상 틀리는 문장이 되진 않아요. 그래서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자, I, 아, 우선 해석부터 하고 만들까? 아니, 그냥 만들자. 자, I drink water. 자, 여러분 주어 동사 쓴 거 보여요, 지금? 보이죠? So that I can be healthy. 잘 봐, 얘들아. 주어 동사 썼고, 이게 아까 뭐라 그랬어? 접속사라 그랬지. 접속사 나오고 주어 동사 쓴 거 보이죠, 여러분? 그리고 얘들아, so that부터 요만큼이, so that부터 주어 동사 요만큼이 무슨 절이 된다? 부사절이 된다. 부사는 꾸며주는 역할 빼고 막 명사, 막 주어가 되고 이런 거는 없었어, 그치? 부사는 문장에서 지워버려도 말이 돼. 그래서 요걸 지워버린다고 이 문장이 I drink water 틀린 문장이 되진 않아요. 그냥 뜻만 붙여주는 것일 뿐. 자, 그게 바로 so that이야. 자, 얘들아, so that 형태 어떻게 생겼다? 주어 동사 나오고 so that 나오고 또 주어 동사 나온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석할 줄 알아야죠, 우리. 자, so that 부분, so that 해석 어떻게 된다, 얘들아? 대답. 뭐뭐 하기 위해서 또 뭐뭐 하도록이라고 해석된다. 해석해보자. I drink water. 나는 물을 마신다. 야, 너네 이딴 식으로 해석하지 마. 제발. 자, 여기서 나는 물을 마시기 위해서.
접주동을 묶어야지. 막 가끔씩 진짜 이런 사람 많아요. 자, 나는 물을 마시기 위해서. 자, 찢어버릴 거야, 그러면 나. 자, so that 주동 여기를 묶으라고. 여기가 한 세트라고. 그래서 봐봐. 나는 물을 마신다. 내가 건강해지기 위해서. 내가 건강해지도록. 이해 가시죠, 여기까지? 복습. So that 형태 어떻게 생겼다? 주동, so that 주동. 접속사니까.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 주동, so that 주동, 주동, 접주동 이렇게 생겼고, 이거는 부사절 접속사다. 요만큼이 뭐다? 요만큼이 뭐야? 부사절이다. 부사 문장이다. 문장인데 부사야. 오케이? 자, 다음 so that 해석 어떻게 된다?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도록 이라고 해석한다고 했고, 우리 조심해야 될 거 뭐였어? 해석할 때 요렇게 주절 하나 해석하고 부사절 따로 해석하자. 여기까지였죠, 여러분. 여기까지 쉽죠? 여기까지 먼저 정리하세요. 공책에. 여기까지 정리하고 시험엔 뭐 나오는지 볼게요, 한번. 이건 개념 정리. 민재는 예문도 적어라. 아, 민준이도 적어. 주동? 이거 부사절 접속사니까 접주동. 민재야, 근데 이거 보여? 네 자리에서? 이거 가려지지 않아? 아, 괜찮아? 됐니? 자, 이제 어떻게 시험에 나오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야, 우리가, 그치? 자, 시험 출제 포인트. 자, 첫 번째. 시제 일치가 나와요.
우리 한 문장에 이렇게 문장이 두 개 들어가 있잖아. 봐봐. 주어 동사가 문장이고 주어 동사가 문장이잖아. 그치? 그러면은 막 좀 뭔가 특이한 경우가 아닌 이상은 시제를 맞춰줘야 돼. 그래서 잘 봐봐. 나는 어제 물을 마셨어. 여기 만약에 I drank water였어. 그러면은 우리 주절이 이렇게 과거 시제면 여기도 맞춰줘야 돼요, 여러분. I can be healthy일까요? I could be healthy일까요? 아시겠죠, 여러분? 응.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여러분. 이거 구분하는 거 나오거든. 자, so that. 우리 방금 배운 so that 주어 동사 요놈이랑 versus 대 so 형용사 부사 that. 요거 구분하는 문제 나와요. 근데 너무 쉽죠. 뜻이 다르거든요. 그쵸? 둘 다 부사절 접속사예요. 역할은 똑같아요. 얘도 부사절 접속사고 얘도 부사절 접속사야. 역할은 똑같은데 뜻이 다르잖아. 봐봐. So that 방금 무슨 뜻이었어? 뭐뭐 하기 위해서. So 형부 that 주어 동사. I am so tall that I can be a model. 난 너무 키가 커서 모델이 될 수 있다. 이거 조금 이따가 옆 페이지에서 할 거니까 69쪽에서 나오거든요, 이거. 그래서 거기서 할 거니까 지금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을게요. 자, 이거랑 이거랑 해석 정확하게 할 수 있으면 안 틀린다, 이거는. 오케이? 자, 이따 이거 할 거니까 지금 이거 뜻 잡아놓자. 자, so that 붙어 있어. 자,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 안 들어가 있고 so that이 붙어 있어. 무슨 뜻이라고? 뭐뭐 하기 위해서 하도록. 됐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So that을 딴 걸로 바꿔 쓰라고 나와. 바꿔 쓰기. 바꿀 수 있는 표현. 자, 얘들아. So that을 뭘로 바꿀 수 있을까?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뭘로 바꿀 수 있어? In order that 주어 동사로 바꿀 수 있어요. 오면 that, 이걸로 바꿀 수 있어. 똑같아. 둘이 똑같은 거야. 그냥 100% 일치해. 자, 봐봐. I drank water so that I could be healthy. I drank water in order that I could be healthy. 되죠? 여기까지는 참 쉬웠어. 근데 얘들아, 이거 또 뭘로도 바꿀 수 있게? 너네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 할 때 배운 적 있지 않아? 무슨 to부정사의 무슨 적용법? 부사적용법 중에 뭐? 미음 지읒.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뭘로 바꿀 수 있어? 목적이란 놈 있지 않았어요? 뭐뭐 하기 위해서? 그걸로 바꿀 수 있지 않겠어? 그러면 to 부정사로 바꿀 수 있고요. 또 뭘로 바꿀 수 있어? In order to로 바꿀 수 있고 또 뭘로 바꿀 수 있어? 마지막 요걸로 바꿀 수 있거든? 한번 바꿔볼게. 자, 이거 바꿔볼게. I 그냥 현재 시제로 쓸게요. 우리 편하게. 과거로 할까? I dank야. I drank water to be healthy. 자, 여러분 보실게요. 아까랑 차이점이 뭔지 한번 보실게요. 접속사였죠. 주어 동사 나왔죠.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죠. 그쵸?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죠. 노노노노노. 마이크 조정 타임. 그럼 봐봐 얘들아, 여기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니까 이번에는 뭐 나왔어? to 동사 원형 나왔지, 그치? 하나 더. 두 개 더. 자, 이거 뭘로 바꿀 수 있어? I drank water in order to be healthy. 요걸로도 바꿀 수 있고 뭘로 바꿀 수 있다? So as to be healthy. 바꿀 수 있다. 여러분 어때요? 쉽죠? 여기까지가 이제 곡란중. 자, 국내 안 끝나. 국내 안 끝나. 국내 여기서 안 멈춰. 잠깐, 국내 여기 파란색 정리하세요. 우선 다 정리하세요. 정리하시고요. 한 단계 더 나갈게요. 여기서 끝나면 국내가 아니지. 시험 포인트인데 설마 막 대충 적을 거 아니지? 예쁘게 적을 거지? 파란색은 안 지울 거야. 걱정하지 마.
자, 이 문장 보면요, 여러분. 지금은 뭘로 쓰였어요? So that으로 쓰였죠. So that 아니면 in order that으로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거를 to 부정사를 써서 한번 바꿔보자. To 아니면 in order to, so as to. 자, 봐봐. 지금 내가 우선 틀린 답을 먼저 써볼게. 자, 이건 아니야. 지금 나 틀린 답 쓰는 거야. 이걸 막 또 맞다고 생각하지 마. I bought. 왜 이렇게 길게 썼어? 짜증나게. 누구야? I bought a present for my mom to be happy. 어때? 맞아? 아, 문장은 맞아. 근데 둘이 뜻이 같냐고. 자, 봐봐. 나는 선물을 샀어요. 엄마를 위한. 뭐 하도록? 뭐 하기 위해서? 그녀가 기뻐지기 위해서. 그녀가 기뻐지도록. 이거 해석해볼게. 나는 내 엄마를 위한 선물을 샀어. 요까지는 똑같아. 그치? To be happy 하면 무슨 뜻이야? 내가 기뻐지도록. 뜻 같니? 다른 거 보이죠? 그러면은 자, 지금 어떤 경우냐면 얘들아 잘 봐봐. 여기 주절 주어랑 부사절 주어가 지금 다른 경우야. 자, 주절 주어랑 부사절 주어가 지금 같아, 달라? 에이, 너무 길어. 주절 주어랑 부사절 주어가 다른 경우야. 다른 경우. 아까는 같았어. I drink water so that I can be. I drink water so that I can be. I 같잖아, 그치? 근데 지금은 주절 주어랑 부사주어 달라요, 그쵸? 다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센스 있는 사람 to부정사 앞에 뭐 붙인다? 뭘 붙이면 될까? 의미상의 주어 나오면 되죠. 자, to부정사 앞에 뭐 나오면 됩니까? 뭐 나오면 될까요? 의미상의 주어 써주면 해결됩니다. For 플러스 목적격. 뭐라고? For 플러스 목적격. 자, I bought a present for my mom For her to be happy. 그녀가 기뻐지라고. 선생님, 그러면 in order to랑 so as to일 때는 어떻게 해요? 그때 똑같아. 자, 봐봐. 여기를 바꿔볼게. In order to be happy. 아, 글씨를 쓰는 게 왜 이렇게 귀찮죠? So as to be happy. 자, 이때도 똑같아. 자, to be를 뭘로 바꿀 수 있어? In order to be, so as to be로 바꿀 수 있는데, 자, 요거를 어디다 붙여주면 돼요? 선생님, 무조건 to 앞에. In order for her to be happy. So as for her to be happy. 자, 의미상의 주어는 무조건 어디다 붙이면 된다? To 바로 앞에. To 부정사 바로 앞에. To 부정사 바로 앞에. 요따가 붙이면 된다. 자, 그럼 한번 다시. 자, I bought a present for my mom. 나는 엄마를 위한 선물을 샀습니다. So that she could be happy. 그녀가 기뻐질 수 있도록. 주절 주어, 부사절 주어 같았다, 달랐다? 달랐다. 이때는 to 부정사로 바꿔줄 때 아니면 in order to나 so as to로 바꿔줄 때 to 앞에다가 뭘 넣어주면 된다? 의미상의 주어 for 플러스 목적격. 그래서 봐봐. I bought a present for my mom to be happy. 맞아, 틀려? 뜻이 달라. 그치? 나는 선물을 샀어요. 엄마를 위한. 내가 기뻐지기 위해서 아니잖아, 우리. 이 앞에다 뭘 집어넣으면 된다고? For 목적격. I bought a present for my mom. to 정사 바로 앞에 for her to be happy. I bought a present for my mom in order to 앞에 for her to be happy. I bought a present for my mom so as for her to be happy. 이해 가셨나요? 이거 정리할 수 있겠어? <laughs> 이거 정리해야 돼. 국내 특히 해야 돼. 너 곡란, 너 고등학교 갈 거니까 너도 정리해. 얘들아, 주절 주어랑 부사절 주어 같을 때는요, 의미상의 주어 필요해, 안 필요해? 같을 때는 아까 우리 필요했어, 안 필요했어? 이때 필요했어, 안 필요했어? 안 필요했지? 다를 때만. 이것까지 정리하면 끝나요. 마지막 정리. 오잉, 가려지네. 아, 이게 키가 크니까 이럴 땐 좀 불편한 것 같아. 그치, 민재야? 너도 알지, 내 기분. 키 큰 사람 기분. 그치, 그치. 키가 크니까 다 내가 필기해놓고 다 가려져, 이게. <laughs> 이게 한 170만 됐으면 좋았을걸. 180이니까 이렇게 되네.
왜 웃는 얼굴하고 필기해?
장난다.
비웃는 거 아니지? 너는 왜 웃는 얼굴로 필기해? 아, 비웃은 건 아니고 공감하는 거지. 응. 나도 알지. 동영상을 보고 있는 아이가 저 사람 왜 저러나. 다 됐나?
아니요.
<laughs> 안 돼. 우리 방 끄면 안 된다고. 옆방 아기들 채점 다 했나? 우리 아기들 채점 다 했다. 얘들아, 나 채점할 때 다 적었지? 여기까지 이해가셨죠? 국내 단계까지 이해하셨죠? 이게 맛, 순한 맛, 매운맛. 민재는 이까지 안 나올 거야. 아니, 무시 발언인가 너무?
공란.
유사 학교니까. 그래서 얘들아, 68쪽 먼저 펴봐. So that 다 끝났어 이제. 자, 68쪽 피면요. 맨 위에 세 문장 있거든요. 초록색으로. 그거 세 개 볼 거예요, 우리. 자, 168쪽. 맨 위에 The architect, 이거 외워. 건축가는 took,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curved lines, 그 곡선을 가져왔어. 이렇게 curved가 구부려진 선이니까 곡선을 가져왔어. From nature, 자연으로부터 곡선을 가져왔어요. 얘들아, so that부터 끝까지 괄호를 이렇게 묶어봐. 요만큼이 so that 절이다. 부사절 접속사 so that 있고 뒤에 주어 동사 보이죠? 자, 해석 잘해라. 도시 사람들이 그것들을, 그러니까 그 곡선을 즐길 수 있도록 있게 하기 위해서. 알겠니? 얘들아, 이때는 주절 주어랑 so that절 주어 같아 달라? 같아 달라? 주절 주어랑 요 부사절 주어가 같아 달라 이때.
건축가, 도시 사람들 같아 달라? 달라. 그러면은 이거 to부정사로 바꿀 때 이거 붙겠어 안 붙겠어? 붙겠죠? 응. 자, 그 다음 두 번째. 그는 시끄럽게 얘기했다. So that everyone could hear him. So that부터 끝까지 해석해보자. 모든 사람이 그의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얘들아, 이때 이번엔 어떤 포인트 잡을 거야? 주절에 지금 spoke가 얘들아 현재형이니 과거형이니? 과거죠. 그러면은 so that절도 됐죠? 자, 그다음에 세 번째 문장 볼게요. Emily went to bed early. 에밀리는 자러 일찍 갔어요. So that she could get up early. 그녀가 일찍 일어날 수 있도록. 이것도 과거 과거 맞춘 거 보이시죠? 얘들아, 이때는 주절 주어랑 so that절 주어랑 어때? 같죠? 그럼 이거는 in order to로 만들기 되게 쉬워. 해볼까? Emily went to bed early to get up early. In order to get up early. So as to get up early. 쉽죠? 네. 자, 밑에 밑줄 그을 거야. 자, so that이 이끄는 절. 자, so that 플러스 주어 동사는 하기 위해서 하도록. 밑줄. 스터디 포인트에 so that이 이끄는 절, so that 플러스 주어 동사는 하기 위해서 하도록 밑줄. 자, 동사는 주로 조동사 can, will, may, could, would, might 플러스 동사 원형 형태로 많이 쓴다. 우리 여태까지 그렇게 썼잖아요. 봐봐. So that 플러스 주어 나오고 can, will, may, 뭐 might, could 썼잖아. 그치? 이 형태로 많이 쓴다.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주의라고 돼 있는 거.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라는 의미인 so 형부 that이랑 혼동하지 않도록 한다. 해석 잘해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주절의 주어와 같은 경우. 아, 주어가 뭐야, 뭐가 날라다녀? 주어랑 so that절 주어가 같으면 뭘로 바꿀 수 있다? 뭐, 아, in order that은 그냥 아무 때나 바꿀 수 있고요. In order that은 그냥 똑같은 거예요. 아무 때나 바꿀 수 있고요. 뭘로도 바꿀 수 있다? In order to, so as to, 그리고 so as 괄호치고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도 바꿀 수 있다. 그리고 우리 조심해야 될 거 뭐였어? 이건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 나오고 to 쓸 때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오케이? 그 다음에 다 했고요. 자, 그 밑에 부정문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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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 So that이 이끄는 절이 부정문일 때는 얘들아, 자, 형태 어떻게 생긴대요? In order not to, so as not to, not to 형태로 쓴다. 얘들아, to 부정사 있잖아. 이거 너무 쉬워. To 부정사 부정. I asked 민재 to sing. 자, 나는 요청했다 민재한테 노래하라고. 이거 to 부정사 부정 to not이야 not to야? Not to야. 여기서도 그래서 not to야. Not to sing. 여기서도 그래서 not to야. 그냥 in order to, to 바로 앞에다 not 붙이면 돼. 아까처럼. 항상 to 바로 앞에다 붙이시면 돼요. 뭐든지. In order not to, so as not to, 아니면 그냥 not to.
어렵지 않지? 밑에 두 문제 푸세요. 체크 체크랑 1번. 아, enough to를 할 시간이 부족하네. 7분이면 끝날까? 10분은 걸리겠지? 흠. Enough to. 자, 밑에 풀었죠? 자, 체크 체크 1번 민준아 뭐 했어? So that. 민재야, 2번 뭐 했어? 체크 체크 2번. 그가 내게 연락할 수 있도록. 안 들려. So that he 연락할 수 있도록. Could. 응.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민준아. He is learning English so as to, 그쵸? 자, 그 다음에 밑에 1번. 민재 풀어. 뭐야?
이거
얘들아, 여기서 힌트. 뒤에 주어 동사 있어. 그치? 그럼 접속사 써야 돼. 민준아, 그래서 몇 번? 2번. 응, 2번. Enough to는 enough to 우리 급하게 나가지 말고 찍어드릴게요. 그게 더 편할 것 같아. 오케이? 똑같이 지금이랑 해가지고 찍어드릴게요.